사랑이 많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2월 첫 거룩한 성찬주일 일부 예배로 주의 자녀들을 불러주시고 주님의 흘리신 피와 찢기신 살을 기념하는 성찬 예식으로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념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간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성찬 예식을 통하여 우리의 몸과 마음이 새로워지고 거룩하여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이 모든 죄악과 불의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와 국민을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정치와 경제, 국방 등 각 부처마다 하나님의 공평과 정직과 거룩하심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에게 세워주신 대통령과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나라와 국민을 위해 헌신하며 바르고 정직하며 성실로 섬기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 때문에 고통받는 나라가 아니라 지도자로 인하여 축복받는 나라, 행복한 길로 나아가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사랑의 주님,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명하신 것처럼 2024년 올해 몸된 교회에 가서 제자 삼는 교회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인천순복음교회가 주님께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며 잘 감당하는 교회로 성령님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위시한 교육자님들과 영유아에서부터 대학 청년, 상공, 사공 차세대들과 각 기관과 모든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며 선한 역사를 이루어나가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성령님, 오늘 이 시간 성령님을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합니다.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임하여 주셔서 병든 자가 치료되며 약한 자가 강건케 되며 상하고 애통하고 갈급한 심령들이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문제들이 응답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의 단 위에 세우신 담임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성령의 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주님의 은혜를 찬송하는 행복한 베다니 찬양대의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드린 지교회 각 처소마다 주님의 은혜가 충만케 하옵시며 예배를 위해 헌신하는 남녀 성계 봉사자들을 기억하옵시고 동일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